에베소서 4장 7절부터 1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힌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목요일입니다. 오늘 본문부터 에베소서의 후반부가 시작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성도들의 새로운 정체성, 그 정체성에 걸맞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것처럼 이제는 하나 됨을 이루었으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 당시 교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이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거리, 괴리감이었습니다. 이 유대인들과 이방인 사이의 거리감은 이것은 기본적으로 해결이 되어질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선택받은 민족이라 여겼고, 그러다 보니 이방인들은 상종하지 않았고 이방인들은 사람 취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오시고 이 땅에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졌다 해도 사실 이 문제는 그렇게 쉽게 해결되어지지 않았습니다. 복음이 처음에 유대인들에게 전해지고 그 이후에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지만, 그래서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는 유대인도 있고 이방인들도 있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 일평생 이를 위해 헌신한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별이 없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해낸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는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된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작품이며 삼위일체 하나님의 질서가 구현되어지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의 공동체, 연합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연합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은사입니다. 이를 위해 교회 각 지체들은 그리스도의 성품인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사랑, 용납과 평안의 성품으로 성령께서 이루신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유지해야 합니다. 하나 된다라는 것, 교회가 하나됨 그리고 연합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는 각 지체들에게 각각의 다른 은사들을 다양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이유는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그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그 이유와 목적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은사는 교회를 위해 주신 것입니다. 은사는 나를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 주신 것이고 교회가 하나 되도록 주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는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고 나를 위해 주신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은사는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쓸 때 그 효과가 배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신 것은 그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교회 안에서 있으면서 서로 각 사람이 자신이 받은 그 은사를 교회 하나됨을 위해 사용할 때 교회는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주신 것에 감사하며 내가 받지 못한 은사를 탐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은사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그 은사를 다른 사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주신 은사를 교회 하나됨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